자, 여기도 결국 대화체다. 학습 주제가 생명과학의 이번에는 통합적 특성이래. 그러니까 통합성에 관한 이제 설명을 골라보라는 얘기일 거야. 그래서 A. 생태학은 생명과학의 세부 분야 중 하나야. 맞죠? 생태계를 다루는 학문으로서 세부 분야 중 하나입니다. B. 사람 유전체 사업의 완성은 생명과학의 지식으로만 이뤄냈을 리가 없어. 이거 대표적인 예잖아. 생화학적 지식을 토대로 해서, 근데 생화학이라는 것 자체도 생명과학과 화학, 거기에 컴퓨터공학이 발달하면서 컴퓨터가 받쳐져서 DNA 분석하는 기술이 늘어난 거라고 했잖아. 그래서 빠른 속도로 정보를 얻어낼 수가 있었단 말이야. 이렇게 설명하면 안 되죠. C. 생명과학은 질병, 환경문제, 기후변화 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해. 그렇죠. 궁극적으로는 인류에 기여하는 학문이어야 해, 생명과학은. 그래서 아주 다양한 분야에서의 접근이기 때문에 생태계적인 접근도 하지만 미시적으로는 어떤 세포학이라든지 생화학이라든지 이런 접근도 모두 다 근본적으로는 저기하고 관련된 걸 해결하고 싶어하는 목표가 있는 거야. 됐니? 그래서 요거는 A하고 C가 맞는 설명을 한 걸로 보시면 됩니다.